네, 어려운 경제 이슈 쉽게 분석해드린 시간입니다. 이브닝 경제연구소 박연미 경제평론가 그리고 전 세계은행 이코노미스트 최지은 민주당 국제대변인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유튜브 TBS FM으로 들어오시면 보이는 라디오로도 함께하실 수 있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바이든 시대가 이제 시작이 되겠죠? <laughs> 네.
그렇겠죠.
네, 되겠죠. 네, 될 것 같은데 뭐 바이든노믹스 이야기가 벌써 나오고 있습니다. 뭐 바이든 당선인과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의 경제 정책 뭐 이런 건 뭐 다른 점이라든지 비슷한 점 이런 다 알려져 있긴 한데, 자, 두 분이 가장 주목하는 정책은 어떤 건지 먼저 좀 듣고 싶어요. 박연미 평론가.
일단 바이든 시대가 열리면 일단 제 책에는 걱정이 더 크다고 썼기 때문에 <laughs> 걱정이 더 큰 쪽으로 전 조만간 나올 거예요.
책을 나오셨어요? 조만간 나와요?
네, 조만간 나올 건데 제목을 지금 후보 중에 세미파이널에서 지금 어떤 후보로 할지 정하고 있어요.
제목이 뭐예요? 아.
코로나 이후의 상황에 대한 진단서인데 바이든 시대가 열리면 일단 기대감을 갖고 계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겠습니다만 환경하고 뉴딜을 엮어서 생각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아하. 오케이. 음.
근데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드렸습니다만 우리가 아직 내연기관차에 그 주력 상품이 많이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그 내연기관차 이후에 그나마 이 좀 가격 경쟁력으로 버텼던 그 차 시장에서 바이든 정부가 들어서고 나서 파리기후협약 가입을 제일 먼저 한 일이잖아요.
음.
그러고 나면 수소차, 전기차 시대를 열고 클린에너지 100% 시대를 열 때 우리나라가 가지고 있는 이 완성차 시장이 그만큼 경쟁력이 있느냐, 그들이 원하는 수준에 맞춰서 경쟁력을 가지고 판매할 만한 게 있느냐, 여기에 대한 고민이 하나 있고, 물론 이제 테슬라가 우리나라 배터리주를 충전한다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배터리엔 경쟁력이 있는 게 맞습니다만 중국이 IT로 치고 올라오는 걸 좀 막아주었던 트럼프 대통령이 사라진 이후에 우리의 어떤 전자회사들이 가지고 갈 수 있는 경쟁력 이런 것들이 빠르게 따라잡힐 수 있다, 이런 걱정들이 있어서 전체적으로 보면 유동성 장세 이런 것들은 좀 유지가 되겠습니다만 조금 뒤에 논의하게 될 IT 기업이 좀 쪼개질 수 있다, 이런 가능성까지 포함해서 저는 전반적으로 우리 기업들이 활동할 수 있는 입지가 좀 좁아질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 이런 우려를 하고 있습니다.
음. 아하. 음. 아하. 네. 아하. 음. 그렇군요. 조금 우려 섞인 전망을 하셨는데 우리 최지은 대변인께서는 어떻게 보세요?
저는 반대로 기대가 큽니다.
어.
예, 제가 이제 바이든의 경제 정책을 바이든의 B자를 따가지고 B팀 이렇게 요약을 해봤는데 B는 Big Government, 확대 재정을 굉장히 많이 하겠다는 거잖아요.
음. 음. 네네.
그래서 경제 회복이 될 것이고 대규모 투자가 많을 것이라고 생각이 들고 T는 tax, 이제 이게 부자 증세를 하겠다는 거고 또 E는 environment, 뭐 기후 환경, 뭐 우리나라 그린 뉴딜이랑 비슷한데 그리고 A는 allies, 동맹 강조, M은 뭐 multinationalism, 그래서 뭐 다자주의 뭐 이렇게 말을 만들어봤는데 그 중에 저는 tax가 가장 기대가 돼요.
음. 음.
이 tax가 법인세 같은 경우에는 트럼프가 다시 내려놨는데 그걸 다시 올리겠다고 하고 또 부자에 대해서 고소득자에 대해서는 다시 세금을 올리겠다고 하는데 또 반면에 그 미국의 조세정책센터의 자료에 따르면은 중산층 특히 하위 80%, 하위 80%는 뭐 대부분의 국민이죠.
네네. 음.
하위 80%는 평균 70만 원씩 절세가 된다 그래요.
음.
그래서 중산층에게는 좀 더 돌려주고 부자들에게 많이 걷는데 전체적으로는 세수가 2030년까지 2조 4천억 달러 정도 는다고 예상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을 봤을 때 정말 재정 확대할 여력을 만들어주고 동시에 양극화에 대한 좀 목표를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런 측면에서 저는 그 세금 정책이 가장 인상적이었습니다.
음. 아하. 보통은 세금 정책 얘기를 하면은 법인세 향상이라든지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초고소득층, 네, 이 뭐 소득세를 좀 이제 증가시켜 갖고 시장에 안 좋은 반응이 올 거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보다는 중산층이 세금이 깎이기 때문에 뭐 여러 가지 다른 이유, 소비 진작이라든지 이런 걸로 인해서 오히려 더 나을 것이다.
네. 그렇습니다. 네.
뭐 이렇게 보고 세수는 세수대로 확보할 것이다. 이렇게 긍정적으로 보고 계신데 자, 뭐 최저임금 얘기도 있어요.
네. 네.
네.
네, 2배 이상 끌어올리겠다. 사실 최저임금 인상 얘기는 제 기억엔 바이든이 굉장히 오래전부터 했었거든요.
그쵸.
네, 근데 사실 이 약간 좀 보수적인 성향을 가지신 경제 평론이나 아니면 경제학자분들이 보시기에는 다 마음에 안 드는 부분들이긴 해요. 지금 뭐 확장 정책이나 뭐 big government라는 뭐 세금 더 올리는 거, 뭐 최저임금 올리는 거 이거 다 뭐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음.
기업에서는 굉장히 안 좋아할 것 같은데요.
네.
글쎄 일단 그 큰 정부에 관해서는 트럼프 행정부가 이어졌다고 해도 어쨌든 거기는 공항 항만 건설을 중심으로 한 큰 정부가 되었을 것이고 이번에 바이든 당선인이 꾸릴 행정부는 그렇게 눈에 보이는 거 말고 환경을 개선한다든지 아니면 원유 시추를 공공대지에서는 중단한다든지 하는 방식으로 또 다른 방식의 인프라 건설에 돈이 들어갔을 거니까 어느 쪽이든 돈을 푸는 건 맞습니다.
음. 음. 음.
특히 제조업 분야에서도 바이드노믹스를 통해서 4년 동안 한 2,300조 원 정도 푼다고 했으니까 미국의 일자리와 제조업 부흥에 큰 돈을 쓰는 건 맞는데요. 그 기업들의 반응은 좀 엇갈리는 것 같아요.
음.
일단 말씀하신 것처럼 트럼프 대통령의 경우에는 10대 공약 중에 일단 미국의 일자리를 만드는 회사는 뭐 환경이나 노동 규제를 강화하기보다는 어느 쪽으로라도 밀어주겠다. 이게 주력된 입장이었다면 바이든 대통령 당선자가 가지고 있는 입장을 보면 구글, 아마존, 애플, 페이스북 이런 회사들이 가져가는 시장의 이윤이 지나치고 시장 독점에 따른 그 부작용이 크기 때문에 최저임금도 좀 올려서 이들이 가지고 있는 이윤을 좀 나눠야겠고 시장을 독점적으로 운영하면서 다른 기업들을 예컨대 뭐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아마존이 돈을 벌어가는 동안 오프라인 시장이 무너지고 있는 것도 맞거든요.
음. 음.
오프라인 가게들을 망하게 할 만큼 빨아들이면서 거기를 사들여서 시장의 어떤 창고로 쓰고 있어요. 망해가는 오프라인 상점들을.
음.
이런 것들이 좀 정상적이지 않다. 바이든 후보는 그렇게 보고 있었던 사람이기 때문에 요게 이제 미국 IT 기업을 쳤을 때 우리가 그동안 수없이 수출해온 통신 장비나 메모리 반도체나 이런 것들의 수출에 도움이 될 거냐.
음. 아하.
그리고 궁극적으로 앞서 다자주의 말씀하셨는데 어찌되었든 바이든이든 대통령이든 기본적으로는 미국의 가장 중심에 있는 정책을 펴게 될 텐데 바이든이 그 스탠스를 유지하면서 중국의 발목만 안 잡아주는 상황이 돼버리면 중간에 끼어있는 우리한테 어떤 이득이 있을까 좀 고민이 되더라고요.
아, 그러면 오히려 안 좋다. 그렇군요.
네.
IT 기업 얘기는 계속 나왔었잖아요. 사실 뭐 엘리자베스 워런 상원의원이 재무부 장관 되는 거 아니냐 얘기까지 나오고 있는데
<laughs>
네.
저는 뭐 별로 그렇게 생각할 것 같긴 한데 네, 바이든의 IT 기업에 대한 태도는 어떻습니까?
<laughs> 저는 좀 상반적으로 생각을 하는데 사실 이제 IT 기업에 대한 구글 이런 페이스북 이런 데가 독점이지 않냐 이런 얘기는 오랫동안 되어 왔죠.
해체하자 뭐 이런 건 아닌가요? 네. 음. 음.
그리고 사실 이런 기업들도 어느 정도 규제는 받아야 되는데 미국이 그동안 좀 방치해둔 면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음.
다만 이렇게 독점 기업을 플랫폼 기업으로 쪼개는 것이 미국 민주당의 당론이냐 하면 저는 그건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음. 아하.
그게 샌더스, 에이오스 이런 사람들이 밀고 있지만 사실 바이든의 공약집에도 그런 얘기가 전혀 없었고 또 인터뷰에서 바이든이 딱 한 번 이런 큰 독점 기업들의 세금 문제에 대해서 얘기를 한 적이 있지만 그것도 수면으로 막상 올라오진 않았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이런 기업들에 대해서 견제는 하겠지만 온건한 견제를 하지 않겠냐 이런 것이 예상되고요.
음.
근데 오히려 그런 실리콘밸리의 기업들을 보면은 지금 대선 이후에 최근 며칠 동안 애플, 아마존 이런 시가총액 1000조 이상의 기업들이 지금 주가가 10% 이상 다 상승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 기업들은 사실 바이든 정권 하에 더 높은 성장을 전망한다고 생각이 되는데 그 이유가 첫 번째는 예측 가능하다.
음.
트럼프보다는 좀 더 정책이 예측 가능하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민 정책이 좀 더 온화할 것이다라는 것인데 보면은 구글, 테슬라 CEO들이 다 이민자 출신이잖아요.
아하. 다 이민자죠. 예.
그리고 이민자 없이 실리콘밸리, 캘리포니아 경제가 돌아갈 것이냐 이렇게 했을 때 이민 정책, 비자 프리 이런 것이 결국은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하고 또 마지막으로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중국과의 관계 개선인데 이 관계 개선이 트럼프가 사실은 실리콘밸리에 있는 그 기술 제품을 중국에 더 팔지 못하게 한 측면도 있어요.
안 돌아가죠. 안 돌아가. <laughs> 네. 아하.
그리고 망 중립성 이런 것은 트럼프가 들어온 다음에 실리콘밸리에서 어떻게 보면 손해를 봤죠.
음. 네.
그래서 그런 게 다시 돌아가면은 오히려 뭐 공급망이 더 안정되고 또 공급할 곳을 확장되고 해서 그런 것을 좀 더 그 증시도 실리콘밸리의 그 성장 전망에도 반영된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해서 저는 온건한 견제는 예상을 하지만은 결과적으로는 IT 기업이 더 큰 성장을 할 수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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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은 보면은 그 세계 시총 기업들 뭐 1 위부터 10 위까지 보면은 여기 다 들어가 있거든요.
네.
아마존, 구글 뭐
네,
그쵸.
이런 애들 다 들어가 있는데 이거를 해체를 시켜서 하면은 이게 미국 입장에서는 지금 중국을 견제해야 되는 상황에서
그렇습니다.
네.
과연 그럴 만한 배짱이 있을까 싶기도 하고 그렇긴 하거든요.
음. 그게 아마 과거에 버라이즌을 이렇게 잘게 쪼갰던 그때처럼 하기는 어렵겠는데 어떤 방식으로든 일단 규제는 좀 강화되지 않을까 싶은 건 아마존의 경우에는 지금 거기에서 해고됐거나 일하고 있는 근로자들이 최저임금 인상 시위를 벌이고 있거든요.
음. 아하.
지금 시간당 $15 정도를 받고 있는데 $30로 올려줬으면 좋겠다. 당신은 1초에 $4,000를 버는데 근로자들을 위험에 내몰고 지급하는 돈 지나치게 적다.
음.
또 한 가지는 코로나19 위험수당을 지급해라. 우리나라 쿠팡 사례하고 비슷한데요. 창고에서 일하면서 분류 작업하고 배송 관련한 업무를 하던 사람들이 이 비대면의 시대에 아주 접촉이 많은 업무에 시달리고 있잖아요. 그 사람들에 대한 위험수당을 달라, 또 유급휴가를 달라, 코로나19에 확진됐을 때 이런 것들을 좀 주장하고 있는데 이건 역설적으로 그런 것들이 하나도 보장이 안 되고 있다는 얘기고요. 그리고 제프 베이조스가 지금 이 비대면 경제가 활성화되는 와중에 천문학적으로 돈을 더 많이 벌게 됐는데 주식 평가액이 굉장히 올라갔잖아요. 근데 이 부가 국가의 개입이나 어떤 규제의 강화 없이는 공정하게 배분되지 않고 있다는 게 저는 바이든 캐비넷의 공통적인 판단이라고 봐요.
음. 음.
그래서 여기에서 아주 거칠게 회사를 잘게 쪼개기까지는 않겠습니다만 뭔가 여기에 대한 관련 규제가 좀 들어갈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최근에 나스닥의 랠리는 바이든 행정부에 대한 기대나 안정감보다는 이른바 이게 비대면 언택트 테마주잖아요.
음.
그러니까 바이든이 오든 트럼프가 되든 이쪽은 꾸준히 이쪽 경제를 키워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오히려 코로나19가 키워주고 있다고 봐야죠. 미국이 지금 하루 확진자 수가 20만 명까지 늘어나고 총 확진자 수가 1,000만 명이니까 사망자나 확진자 수로 보면은 세계에서 손꼽히는 데미지가 큰 국가인데다가 코로나19 이전 상황으로 바이든이 취임한다고 해서 세계 물동량이 돌아갈 거냐?
음.
전 좀 부정적인 게 일단 유럽 상황이 지금 심상치가 않습니다.
음. 네.
재봉쇄를 들어가야 하는 상황이고 코로나19가 한번 싹 쓸고 갔더니 생산기지 같은 게 채산성 때문에 무조건 남의 나라에 뒀다가는 큰일 나는구나.
네.
전선 따발이 없어서 차 못 만드는 그런 상황이 오는구나 하면 내년도에 분명히 여러 가지 형태로 리쇼어링 바람이 불 거라고요.
<clears throat> 음.
각 나라가 원튼 원치 않든 보호무역주의의 어떤 바람 속에 한 발을 담글 수밖에 없을 것이고 그런 상황을 총체적으로 고려하면 바이든 행정부가 들어온다고 해서 이상적으로는 다자주의를 추구하겠으나 현실적으로는 각자 실리를 챙기는 그런 방향으로 세계 질서가 흘러가지 않을까 싶어요.
음. 네. 네네. 음. 자, 다자주의는 현실적으로는 힘들 것이다라는 이야기 뭐 어느 정도 또 수긍도 가고, 근데 바이든 같은 경우는 그런 게 있었거든요. 글로벌 이제 supply chain 같은 거, value chain 같은 거를 분명히 언급을 했어요. 이걸 확보를 하겠다, 안정적으로.
네.
뭐 특히나 이제 제약이라든지 약품 같은 거, 그리고 반도체 이야기도 분명히 했고, 그러면서 거기에 이제 동맹국과 함께 하겠다는 얘기를 하고 중국에 맞대응을 해야 된다는 얘기를 분명하게 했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은 우리한테 뭔가 압박이 있을 것 같아요.
네.
지금 트럼프 행정부가 EPN 얘기를 하고 있지만 그 전에 오바마 행정부는 TPP 이야기를 했었죠.
네. TPP.
이 비슷한 게 또 하나 생길 수 있을까요? 어떻게 보세요?
저는 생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그런데 이게 바로 다자주의죠. 다자주의라는 것이 중국 경제랑 반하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트럼프와 같이 사실은 중국 견제를 시작한 게 오바마 행정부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바이든 행정부도 계속 중국 견제를 할 건데 그 방법에 있어서 트럼프 같은 경우에는 직접 중국 견제를 하는 방법을 쓸 것이고 바이든 행정부 같은 경우에는 국제 통상 질서를 다시 회복한 다음에 중국의 그 통상 질서를 따르지 않았다.
음.
이렇게 여러 나라가 다 같이 처벌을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할 것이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그게 다자주의가 복귀가 된다는 면이고, 그러니까 WTO 같은 게 지금 사실은 마비되어 있잖아요.
음. 그렇죠.
다시 살린 다음에 뭐 중국이 뭐 몇 가지의 절차를 뭐 겪지 않았다. 뭐 이렇게 될 것인데 그런 면에서 지역 간의 다자주의도 다시 부활할 수 있죠. 그래서 아까 말씀하신 EPN 이후에 TPP 같은 것을 다시 할 것이냐, 저는 그럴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하고 그럴 경우에 한국은 사실 다 가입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음. 어떻게 돼요? <laughs>
지금 우리가 안 그래도 이번 주에 RCEP이 서명되잖아요.
네. 네. 네네.
그럼 RCEP만 해도 전 세계의 3분의 1 인구 규모의 세계 최대 FTA입니다.
음.
근데 사실 이게 중국 주도한 면이 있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하는 동시에 보면은 또 우리 외교부가 또 미국의 외교부랑 아세안 측면에서도 같이 외교를 같이 하자 이런 얘기를 같은 주에 했어요. 그래서 그게 이제 우리가 중국뿐만 아니라 사실은 우리는 뭐 하나를 선택할 입장이 아니고 어느 누구든지 협력을 해서 한국에 유리한 뭐 전략적 모호성 이런 표현도 쓰던데, 그래서 저는 저희가 RCEP도 가입을 했지만은 TPP와 유사한 게 나오면 그것도 가입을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그것도 가입을 해야 된다. EP는 지금 미적미적하고 있거든요, 우리가.
근데 그거는 저희의 공식적인 입장은 공식적이라고 하기보다는 저희가 이제 보통 얘기를 하는 것은 EPN과 한국의 신남방 정책 중에 상호 이익이 되는 부분이 있고 겹치는 부분이 분명히 있어요.
네. 네.
그런 부분은 우리가 열심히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알겠습니다.
네.
네, 지금 이제 설명을 좀 해달라고 해서 TPP는 뭐고 EPN이 뭐냐. EPN은 이제 지금 트럼프 행정부가 하는 이제 경제 동맹 비슷한 거죠.
경제 번영 공동체 네트워크 뭐 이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경제 번영. 네. 네트워크. 네. 그러면 TPP는 예전에 이제 오바마 행정부에서 했었던 그 태평양 중심 주변에 있는 열대 국가, 12개 국가였죠.
네, 환태평양. 네.
네. 근데 이제 미국이 트럼프 대통령 들어왔고 3일 만에 취임하고 3일 만에 안 한다 그래갖고 일본하고 캐나다가 이제 주도를 해서 지금은 CPTPP로 이름이 바뀌어져 있는 상황입니다. 하나로 설명을 하자면 중국에 대응하기 위해서 네, 동맹국끼리 경제적으로 이제
네.
어디
합치자.
클럽이죠, 클럽.
그렇게 네.
클럽.
그래서 더 걱정이에요. 사실은 트럼프 대통령은 이 흑백과 선악, 이분법이 명확한 사람이기 때문에 청구서를 내밀었을 때 그에 준하는 만족감을 주면 친구 아니면 적, 오히려 예측 불가능성을 예측할 수 있는 사람이었는데 바이든 대통령 당선인의 경우에는 우아한 외교를 지향하는 분이잖아요.
네. 그 다음날 바로 바뀌어요, 근데. <laughs> 네.
그러면서 Buy America를 전면에 내세우고 있단 말이에요.
네.
그러면 겉으로는 되게 우아한데 이 백조의 수면 아래의 발이 어떻게 움직일 것이냐.
<laughs>
또한 우리에게 끊임없이 동맹국이잖아.
네네.
식구 아이가 이렇게 나왔을 때 우리가 어떻게 선택할 수 있을지 선택지가 좁아진다는 고민이 좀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 이브닝 경제연구소 정말 두 분의 너무나 매력적인 네, 우리 또 경제평론가 그리고 민주당의 국제대변인 네, 박연미 평론가 그리고 최지은 대변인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